우리의 놀이방은 항상 지저분해요 한다면 집중! 오늘은 3남매 놀이방 독서존 만들 거예요. 안쪽을 책 읽는 공간으로 하려고 하셨지만 현재는 가구와 장난감을 나열한 놀이방이 되었어요. 제가 오늘 이 영상에서 깔끔한 놀이방 만드는 비결, 감성 넘치는 도도존 만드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아치벽 양쪽에 블라인드 가벽을 짠! 짠! 벽이 연장되면서 아늑한 도도존의 역할을 해줄 수 있어요. 요 가벽 정말 감성적인 아이템이거든요. 이쁘죠? 여기에 자매가 앉을 수 있는 2인용 빈백 소파, 조명. 아이들이 앉아있을 상상하니 너무 예쁘네요. 여기에 좌식 소파도 한 개 두세요. 엄마를 위해서기도 하고요. 아이들이 어떨 땐 빈백에서 어떨 땐 좌식 소파에서 자유롭게 책을 볼 수 있는 공간을 많이 마련해주세요. 러그까지 깔면 여기가 바로 도도존! 그리고 장난감들은 문 바로 오른쪽에 배치하겠습니다. 공간은 문을 열었을 때 무엇이 보이는가로 모든 인상이 결정됩니다. 사람은 어떤 공간에 들어설 때 무의식적으로 가장 먼 곳을 보거든요. 입구의 대각선이 이 방의 포컬 포인트, 즉 메인 볼거리죠. 이 위치를 깔끔하게 만들어주면 깔끔하고 깨끗한 공간이라는 인상을 줄 수 있어요. 막내 장난감은 여기 둘게요. 장난감들이 테이블 아래로 떨어져 다치지 않게 홈이 있어요. 서랍에 장난감들 보관도 가능하답니다. 엄마가 누나들에게 책을 읽어주고 있어도 요 블라인드 틈 사이로 막내가 보일 거예요. 한 번씩 까꿍놀이 해주면 진짜 좋아할걸요? 그리고 자매가 만들기 할 공간, 기존에 사용하시던 테이블 두셔도 되고요. 요 테이블 한번 더 볼까요? 2인용 테이블이고 서랍에 색종이 보관하기 좋아요. 마주보게 앉아도 되고 나란히 앉아도 되고 너무 예쁜데 단점이라면 가격? 이렇게 하면 3남매의 놀이방이지만 방에 들어갔을 때 시선이 알록달록 책이 아닌 블라인드 가벽에 집중되기 때문에 감성적이고 깔끔한 느낌을 준답니다. 이제 깨끗하고 깔끔한 놀이방 만들 수 있겠죠? 화이팅!